네, 이번에는 아침밥 전도사로 활약하고 계신 분이죠. 이용식 씨 만나보겠습니다.
우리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렇게 큰 점수를 이길 수 있다는 것도 한마디로 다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 선수들이 아침밥을 꼭 챙겨 먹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은 꿈의 직장, 최고의 직장은 어떤 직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저는 이 아침밥 전도사로서 직장에서 직원들에게 아침밥을 제공해주는 회사가 최고의 직장으로 저는 생각됩니다.
아침밥을요?
아침밥.
그러나 그런 회사가 드디어 있습니다.
있나요?
정말?
발견했습니다.
오!
가시죠.
와.
굿모닝 밥차 달려갑니다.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달려가는 굿모닝 굿모닝 밥차. 굿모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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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차. 자, 이 참 이른 새벽 이 시간에 이제 대한민국 직장인들이 가정을 이제 떠나서 직장으로 나가는 그 시간입니다. 출근하는 시간이죠. 물론 부인이 아침밥을 따끈하게 해줘서 드시고 일찍 나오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정말 그렇지 못한 분들이 많다고 해서 참 속상한 점이 있는데 직장에서 이 아침밥을 준다.
네.
직원들을 위해서.
아, 그 환상적이죠. 그러면 제가 당장 입사와서 좀 써볼
환상이죠.
일찍 출근하셔야
생각하죠.
그냥 줘봤자 샌드위치나 빵 같은 것만 주지 않을까요?
되겠어요. 아침밥 먹으려면.
샌드위치나 빵 같은. 그러나 아침밥을 주는 회사가 있습니다.
아, 진짜요?
믿거나 말거나.
처음 듣는 얘기예요.
예.
세상에 이런 일이.
아, 가시죠.
어?
이분들 방송인 다 됐어요.
우와.
조식. 와.
자, 매일같이 직원들에게 아침밥을 차려준다는 이곳. 아침 7시 반부터 8시까지 문을 여는데요.
와.
보기만 해도 입맛이 도는 반찬들이 그득합니다.
장조림 버섯전 오이지.
예? 문을 열자마자 직원들이 밀려들기 시작하는데요. 이른 시간인데도 빈자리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이야.
푸짐하지요?
네.
네. 저도 저 회사 가고 싶어요. 진짜 좋은 회사.
이 회사가 아침밥을 챙기기 시작한 건 지난 2003년부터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거의 전 직원이 애용할 정도로 인기 만점. 표정들을 보세요. 아침밥을 먹으면서 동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다 보니까 회사 분위기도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활력이 있어요, 활력이. 진짜
이때 들어서는 똥땡이. 아침밥의 효과 직원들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아침밥을 많이 드셔서 그런지 아주 건강하십니다. 예.
피부가 광택이 나는데요?
평소에 아침밥을 직장에 와서 매일 드십니까?
예, 예.
좋다.
아침밥을 제공 안 할 때하고 지금하고 차이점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 안 할 때는 굶고 다녔죠.
거의.
예. 아침 굶었을 때는 우선 오전에 좀 배가 고프니까. 배가 고프니까 다른 생각이 좀 난다든지 아니면 군것질을 하려고 많이 하는데 아침 먹으면 좀 그런 생각이 없어지잖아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그냥 세상이 핑핑 돌아요.
핑핑 돌아요?
이제 친구들은 아침밥을 못 먹고 다니더라고요. 거의 다. 근데 저는 이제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만 하고 나오면 되니까 시간도 줄고 그래서 편한 것 같아요.
그렇죠.
피부 너무 좋은 분이에요.
그러니까요.
꼬박꼬박 아침을 드십니까? 아, 이분은 카메라를 꺼리셨죠. 그렇다고 포기할 때가 아니죠.
결혼하셨습니까?
오늘 아침밥 처음 드시러 오신 거 아니에요, 혹시?
그 아침밥을 안 드시고 직장에 나와서 식사를 하시니까 집사람이 가끔 뭐 한 얘기 있어요?
무관심해진 것 같습니다.
아, 그런 단점이 또 있네.
무관심.
자, 이렇게 아침밥을 드시고 열심히 일을 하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 여러분들. 정말 보니까 표정들이 너무 밝습니다.
맞아요.
저도 사실 아침 그러나 낯익은 얼굴을 발견했습니다.
굉장히
여보세요.
아니 언제?
나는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아침도 밥도 안 먹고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아, 이분들도 아침밥은 드셔야죠.
아니요, 우리가 아침밥 먹기 운동을 하는데 본을 보여야죠.
저희가 먼저 먹어야죠.
먹는 것도 본 보이나? 지금 밥을 드시고 지금 힘이 나는 모양인데 나도 밥 좀 먹고선 좀 합시다.
네. 또 오늘 식단은 아주 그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이 직장인들의 그 변비 예방, 또 그다음에 대장암 예방, 성인병 예방에 아주 좋은 식단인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오늘 미역국 나왔잖아요. 네. 이 미역국을 아주 대표적인 항암 음식이자 식이섬유가 아주 가장 많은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와.
이 회사의 이 주간 식단표 이걸 보니까 진짜 아침밥 보약을 만들었어요. 보통 우리가 아침에 나오면 힘들어가지고 막 이 피곤하고 지친 기력인데 그런 분들이 거의 안 보이세요.
6년 전에는 안 제공했거든요, 회사에서. 그 전과 지금 아침밥을 제공하는 지금과의 일의 능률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침 식사를 회사에서 제공을 하다 보니까 출근 시간이 좀 빨라져서 출근 시간이 교통체증을 피하는 그런 시간대로 출근하게 돼서 그런 면에서 효율적으로 업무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아침 8시 반부터 근무를 시작하는데요. 자, 아침밥을 먹으면서 수다도 떨었겠다, 속도 채웠겠다, 근무가 시작되니까 오로지 일에만 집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아침밥을 먹기 전에도 과연 일했을까요?
자, 오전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들인데 물론 뭐 한 출근 전 8시까지는 개인적으로 업무를 보지만은 8시부터 이제 식사하러 주변을 배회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이제 9시까지 그냥 한 시간이 지나거든요. 밖에 음식점 찾고 또 식사하면 시간이 금방 한 시간이 흘러가다 보면 실제 8시 반 근무더라도 본 업무는.
자, 6년 전의 모습을 한번 보시죠.
아유, 박마가 씨 일찍 출근하셨네?
제가 부장입니다.
어허.
이런 부장이 어딨어?
시작을 해야지.
배는 부장님 같은데요?
자, 허기를 달래는 일이 급선무. 눈치를 보면서.
예. 눈치를 꼭 봐야 되는 거죠?
직장인들한테 걸릴까 봐.
예, 그렇죠.
어머, 어머, 어머.
자, 메뉴 고민을 포함해서 간단히 배를 채우는데 30분 쓰시고.
예. 또 어디 가세요?
군것질로 요동치는 뱃속을 정리하는데 20분.
필수
그러나 잘 보세요.
아,
다시?
아침 식사들 하셨나?
예, 예, 그래도 아침을 꼬박꼬박 챙겨요. 아유, 굶어들 죽을까 봐. 참. 이 문화인은 커피를 마셔야 돼. 아, 고마워. 수진 씨. 오케이, 고마워. 또 이렇게 커피를 타주고.
어? 내가 마실 건데?
네 거 내 거 어디 있어?
고마워.
연기가.
신문 보는데 15분.
이게 안 좋은데 말이야.
사회, 경제, 정치. 자, 이렇게 오전의 시간을 반을 보냅니다.
이야.
부장님, 10시 반이에요.
일 좀 하세요, 좀. 아, 매일매일 정말.
회사야, 안방이야.
아침밥을 거르는 많은 직장인들의 모습이 바로 이러지 않을까요?
오늘 아침밥을 항상 챙겨 드시는 그런 직장인분들을 만나 뵙고 왔는데요. 그렇지만 직장인들 분이나 학생들 중에 아직 아침을 많이 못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고 쉬운 그런 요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은 지방이 많지 않은 닭가슴살과 그리고 이 된장을 이용해서 소스를 만들어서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아침 메뉴는 가볍지만 영양은 가득한 닭가슴살 샐러드. 먼저 닭가슴살, 시금치, 샐러리와 함께 소스 재료를 준비해 주시고요.
네.
냄비에다가 마늘, 생강, 마른 고추를 넣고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닭가슴살을 넣고 삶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샐러드 소스를 만들 차례인데요.
예.
된장에 이미 간이 돼 있기 때문에 간장은 살짝만 넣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잘 저어서.
저어서.
네. 좌로 우로.
우로.
여기다가 이제 두반장, 콩가루, 식용유를 넣고 잘 섞어주기만 하면은 샐러드 소스가 완성됩니다.
네. 하면은? 야.
이렇게 간단한가요?
그렇죠.
닭가슴살을 드실 때 한 번씩 이렇게 너무 퍽퍽하다는 느낌 받으신 적 있죠? 이거를 방지하려면은요. 다 익은 다음에 바로 찬물을 옆에 준비해 두셨다가 바로 넣어주시면은 이 퍽퍽한 거를 조금 방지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익힌 닭가슴살을 밥과 채소와 함께 담아내면 한 끼 식사로 전혀 손색이 없는 닭가슴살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네. 야.
아우.
오늘 아침밥을 든든히 드시고 업무에 들어가는 여러분들을 보니까 마음도 든든, 위장도 든든, 모든 것이 든든해졌습니다.
아니 정말 얼굴 표정도 너무 밝으시고 생기가 있어서 오늘 우리도 막 생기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사처럼 많은 회사들이 이렇게 아침을 제공해주고 많은 직장인들이 아침을 다 먹고 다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 직장인 여러분들이 아침밥을 드시는 그날까지 저희들 아침 굿모닝 아침밥차는 어디든지 전국 팔도 다 다닐 겁니다. 아침밥이 보약이다. 자, 이렇게 아침에 아침밥을 직장에서 제공을 해준다면 우리 직장인들이 편안하게 빨리 출근을 해서 식사를 하게 되면은 건강지수도 올라가고 사기도 올라가고 매출도 올라가고 봉급도 하여튼 그러나 이 회사 말고도 아침밥을 제공해주는 회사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 혹시 대표이사님께서 이 방송을 보시면 어떤 회사든지 우리 직장에서도 조그맣게 식당 하나 만들어서 직장인들을 위해서 식사 제공 어떨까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실행에 옮기세요. 네, 아침밥이 보약입니다. 끝.
네, 아침밥이 보약입니다. 아침밥 드시고 싶으신 분들, 굿모닝 밥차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저희 홈페이지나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언제라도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